이천이십이 년 제삼십이 회 공인중개사 시험 발표가 오늘 오전 아홉 시에 나왔는데요. 다행히 가채점 결과 비슷하게 학개론은 팔십 점, 민법은 칠십칠 점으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왜 그 자격증을 따려고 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회사의 아이템 중에 하나가 공인중개사예요. 근데 제가 이 년 전에 처음으로 입사를 했을 때는 공인중개사 시험 과목이 뭔지, 일 차와 이 차를 합쳐서 일 년만 합격하는 것을 동차라고 하는 것도 그때 처음 알았고요. 그런데 저는 회사 내에서 유튜브를 담당하고 있고 아이템 홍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직원 할인가를 받고 결제를 했고요. <laughs> 이 차까지 합격하면 수강료도 돌려주신다고 하니까 내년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제가 직접 공부를 하다 보니까 수험생의 마음으로 이런 영상들이 유튜브에 올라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업무에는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인생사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고 제가 얼마나 오래 회사를 다닐 수 있을지도 모르고 훗날 이 자격증으로 제가 먹고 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노후 대비용으로 자격증을 취득한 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 어차피 평생 가는 자격증이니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공부를 시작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고, 실제로 제가 일을 하면서도 공인중개사 일을 하시는 분들을 직접 만나 뵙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퇴직하신 후에도 멋지게 일하시는 모습을 보고 자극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럼 이런 질문을 또 하실 거예요. 일 차만 본 이유가 뭐냐, 왜 이 차까지 동시에 준비하지 않았냐 라고 질문을 해주실 수 있는데, 작년 삼월에 원 플러스 원 패스로 결제를 했어요. 그 다음 해까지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수강권인데 당시에 코로나가 잠잠해질 기미가 안 보였고 맨날 집에서 주말에 가만히 있다 보니까 어차피 이럴 바에 공부를 하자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때는 물론 <laughs> 동차를 생각하고, 왜냐면 제가 이 시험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많은 분량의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어, 무조건 동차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삼월에. 그래서 삼월에 공부한 걸 제가 보면은 되게 굉장히 고르게
월요일에는 학개론, 화요일에 민법, 수요일에는 중개사법, 목요일에는 공법, 금요일에는 공시법, 뭐 토요일에는 세법 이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삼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 이십칠 분입니다. 화이팅!
하늘이 이렇게 예쁜데.
현실은 공부. 그런데 여기서 변수가 생깁니다. 사월에 제가 연애를 시작하면서 <laughs> 공부를 놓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부터 공부 시간이 확 줄게 되면서 어찌됐건 동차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칠월까지는 동차를 목표로 열심히 강의를 듣다가 칠월에는 이러다가는 일 차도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칠월에 일 차로 돌아서게 됩니다. 제가 회사에서 주 사 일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동차를 준비하는 게 다른 직장인 분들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제 일상도 놓치고 싶지 않았고 제 업무도 놓치고 싶지 않았고 이 공부도 놓치고 <laughs> 싶지 않다 보니까 이 밸런스가 결국에는 일 차를 준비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이어져서 저는 깔끔하게 <laughs> 일 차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공부 과정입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은 일 차와 이 차로 나뉘고 일 차 과목으로 학개론 민법이 있고요. 이 차 과목으로는 중개사법, 공법, 공시법, 세법 이렇게 있죠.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냐면 기초, 기본, 심화, 기출 문제풀이, 출제 예상 문제풀이, 동형 모의고사 사 회, 그리고 파이널, 최종 점검, 백선 이렇게 진행이 돼요. 저는 기초는 건너뛰고 기본부터 듣기 시작했고 출제 예상 문제 풀이는 강의는 따로 듣지 않고 기출 예상 문제 풀이 강의를 듣고 나서 복습 차원에서 혼자서 출제 예상 문제집을 풀었어요. 강의를 듣는 게 다가 아닌 건 다들 아시죠? 이게 혼자 공부하는, 공부를 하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laughs> 많은 시간이 물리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한 거예요. 칠, 팔월 되니까 학창시절에 공부를 했던 것들이 떠오르면서 <laughs> 개념 정리 노트를 만들고 문제 틀리면 오답 노트 만들고 그 마지막 일주일은 동형 모의고사랑 백선이랑 제가 직접 정리한 개념 노트만 계속 봤던 것 같아요. 학개론 같은 경우는 제가 겨-, 대학생 때 경제학을 복전했었어가지고 학개론 중에 부동산 경제론 파트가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쉽게 넘어갈 수 있었어요. 대학생 때 주구장창 그렸던 수요곡선, 공급곡선 그래프와 탄력성이 여기서 이렇게 도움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고요. 결국 인생은 역시 점을 찍다 보면 선이 되는 것 같습니다. 민법은 진짜 법 과목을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공부를 했던 적이 없어요. 굉장히 생소했고 아, 왜 이렇게 선의의 제삼자가 많으신지. <laughs> 민법은 진짜 모의고사를 풀 때마다 육십 점이 안 넘었었거든요. 그래서 큰일이다 큰일이다 했는데 다행히 시험 당일에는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것들이 이렇게 클로즈업 되면서 보이면서 칠십칠 점이라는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험 당일에 제가 시험장에 딱 갔을 때 굉장히 놀랐던 건 진짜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 분들이 앉아 계셨어요. 시험이 끝나자마자 바로 가답안이 나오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때 막 가채점을 하는데 진짜 심장이 얼마나 벌렁벌렁 거리던지 일단 시험 결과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두둥 두둥.
좀 회사로 달려가서 시험 이후에 교수님들은 어떻게 하루를 보내시는지를 담는 촬영을 했는데 그 이영방 교수님이랑 심정욱 교수님한테 저 가채점 점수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한 번도 교수님들 뵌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또 실제로 실물로 또 뵈니까 굉장히 연예인을 뵙는, 보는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이제 내년에는 이 차 과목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삼십이 회 이 차 과목이 굉장히 어려웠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저도 많이 걱정이 되는데 제가 칠월까지는 그래도 동차를 준비하면서 기본 강의는 다 들었거든요. 이 차 과목도. 그래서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면서도 다시 들으면 또 <laughs> 새롭겠죠? <laughs> 직장인 분들은 일 차와 이 차를 동시에 준비를 할지 아니면 일 차만 준비하실지 굉장히 많이 고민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다 개개인의 상황이 워낙 다르다 보니까 지금 십이월이니까 지금부터 준비를 하신다면은 무조건 동차부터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동차를 준비하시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한 오, 유월쯤까지도 해도 내가 도저히 일 차도 안 될 것 같다라고 하실 때 일 차로 돌아서도 될 것 같습니다. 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요. 삼십이 회 시험 응시했던 분들 다 진짜 고생하셨고요. 올해 일 차만 준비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내년에 이 차를 같이 열심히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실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